우리 딸 서아는 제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서아의 해맑은 웃음은 제 전부였지만 언제부턴가 낯선 생각들이 고개를 들었어요. 나랑 너무 안 닮았어. 처음엔 그냥 넘겼지만 주변에서 무심코 던진 말들이 제 심장을 후벼팠습니다.
서아는 누구 닮았어? 아빠 안 닮아서 이렇게 이쁘구나. <laughs>
우리 서아, 쌍꺼풀이 너무 이쁘네. 엄마 눈 닮았나 봐.
저는 쌍꺼풀이 없습니다. 아내는 이쁜 쌍꺼풀을 가졌지만 문제는 대학 졸업 후 수술을 한 것입니다. 아내는 말하지 않았지만 놀러온 처제가 무심코 흘린 말이었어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이런 상황은 저를 더욱 몰아붙였고 불안한 생각에 괴로웠습니다. 아이의 얼굴과 손, 발에서 제 모습을 찾아 헤맸고 저와 아내의 어릴 적 사진과 비교해가며 불면증에 시달렸어요. 그러던 중 아내의 단톡방에서 보게 된 회식 사진. 아내 옆에 앉은 남성이 묘하게 제 딸과 닮아 보였습니다. 진한 쌍꺼풀과 눈웃음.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결국 저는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고 며칠 뒤 제 손에는 친자관계 불일치라는 검사 결과지가 들려 있었습니다. 피가 거꾸로 솟고 배신감에 눈이 뒤집혔고 모든 것을 끝내기 위해 집으로 향했어요. 현관 앞에서 한참을 서성이던 순간 안에서 서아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아빠다! 아빠!
굳게 닫힌 문이 활짝 열리고 아이가 저를 와락 끌어안습니다. 그 순간 제 세상의 분노가 서서히 무너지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아이를 바라보니 수만 가지 감정이 휘몰아칩니다. 아내에 대한 배신감과 이 아이에 대한 사랑은 전혀 다른 문제라는 것을. 피가 섞였든 아니든 저는 이미 이 아이의 아빠였습니다. 세상은 저에게 어리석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 심장이 이 아이를 놓지 못하네요. 피가 섞이지 않았다는 사실이 우리가 함께했던 지난 시간을 지울 수는 없으니까요. 오늘 밤도 저는 아이 곁에서 생각합니다. 가족, 핏줄. 법과 과학은 우리를 남이라고 말하지만 제 심장은 이 아이가 내 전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사연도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